존 밀링턴 싱은 1871년 아일랜드 출신으로 짧은 생애 동안 아일랜드의 농촌과 어촌 생활을 생생하게 그려냈습니다. 바다로 가는 사람들은 1914년 초연된 1막짜리 비극입니다. 아란 제도를 배경으로 바다에 나간 남편을 기다리는 모린 여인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작품의 가장 유명한 대사 중 하나는 바다로 가는 것은 젊은이들의 숙명이요입니다. 이 한 문장은 작품의 핵심 주제를 압축적으로 보여줍니다. 바다는 생계수단이자 죽음의 위협이며 동시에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모린이 남편의 시신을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그녀는 "마이클, 그는 깨끗한 죽음을 맞이했어요" 라고 말합니다. 이 대사는 바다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숙명적 태도를 잘 보여줍니다. 싱은 이 작품을 쓰기 위해 직접 아란 제도에 머물며 현지 생활을 체험했습니다. 그는 섬 사람들의 언어와 생활 방식을 세밀히 관찰하여 작품에 반영했죠. 바다로 가는 사람들은 인간과 자연, 삶과 죽음, 그리고 운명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여러분도 이 작품을 읽고 이들이 우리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느껴보세요.